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다른 맑은 날입니다. 사실은, 어, 연휴 기간에 비가 와서, 어, 그런데 비가 심하게 오진 않고, 아, 촉촉한 그런 정도의 날씨입니다. 아주 기분 좋은 날씨예요. 예, 오늘 마찬가지로, 어, 상하동 수변 산책길 나와서, 예, 지금, 어, 오늘도 또 트레킹, 음, 겸, 어, 산책 운동, 예, 시작하려 합니다. 사실은 제가 상하동 여기까지 왔을 때는 벌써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삼십 분 이상 걸어왔어요. 예, 근데 뭐, 어, 항상 여기가 이 삼각길을 나눠지는 장소라, 예, 제가 여-, 또 여기 오고 나서부터, 아, 얘기를 시작합니다. 예. 어, 지금 연휴이기도 하고 연휴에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긴 한데요. 어, 그 오월이, 예, 뭐 가정의, 가정의 달, 예, 어린이 날도 있고 또 어버이, 또 선생님, 음, 여러 가지 이제 감사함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제 미국 생활 속에서는 그렇게 많이, 어, 뭐 갖지를 못했어요. 시간들을 뭐, 뭐 삶에 바쁘다라는 생각, 또, 어, 그냥 행사스러운 모습으로만 제가 느꼈는데, 역시 그 한국은 또 연휴가 아주, 어, 기네요. 어, 오늘 제가 이제 조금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 부분은요, 사실 저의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제가, 어, 지금 한 이십, 한 오, 육, 이십, 한 칠 년 정도 됐나요? 이천육 년도, 이십팔 년이군요. 제가 구십, 천구백구십육 년도에, 어, 비즈니스를 시작했었던, 어, 그 당시 제가 아이티 비즈니스를 했어요. 예, 그러다가 마침, 어, 여러 가지 그, 어, 한국 아이티 제품들을 미국에 진출하는 그런 걸 돕고, 또 일종의 미국 진출에 대한 컨설팅 이런 일을 했었던 코렉스라는 회사입니다. K O R E X. 제가 domain name이 korex 닷 컴, 예, Korea Exposition이라는 exhibitor, 뭐 한국 전시관 내지는 한국 전시 뭐 이런 마음으로 그때 한참 한국 아이티들이, 어, 미국에 진출하고 또 글로벌로 성장할, 어, 그럴 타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한때는 한국의 뭐 아이티 묻지마 투자, 예, 그 이후에 이십칠, 팔 년 이후에, 어, 지금의 한국의 모습이 되긴 했는데요. 그 당시 때, 어, 한국 회사들의 미국 진출에 대한 얘기로, 아, 또 그를 돕기 위한 그런 어, 프로젝트였죠. 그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어, 미국으로 진출하는 회사의 기술 또는 그 미국 시장의 판매를 위한 마케팅, 또 뭐 그거보다 더 낮은 매뉴얼, 패키징, 뭐 여러 가지 등등, 예, 그 localization이라고 그럽니다. 일칭 미국 현지화 작업이죠. 그 당시만 해도 예, 한국이 글로벌에 대한 준비가 어, 돼 있질 않아서 어, 이렇게 좀 뭔가가 어설픈, 예, 그런 그냥 물건을 어, 물건은 좋은데 그것을 설명하거나 패키징이 어설픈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죠. 그래서 그것이 어, 발전됐다고 할까요? 또 발전시켜주는, 발전시키는 그런 어, 일환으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예. 어, 많이 어려움도 있었고요. 또 재미도 있었고, 어, 주로 이제 미국의 전시로 나갔던 게 컴덱스라고, 어, 그 당시에 이제 아이티, 특히 컴퓨터 아이티 쪽으로만 스페셜 전문화되어 있는 어, 그런 트레이드 쇼죠. 라스베가스, 또 시카고, 뭐 뉴욕, 뭐 이런 데서 이제 일 년에 몇 차례 전시하는 그런 컴덱스에 참여하기도 했고, 또 그 참여를 위해서 또 준비해야 되는 여러 가지들, 뭐 이런 것을 돕는 일이었어요. 음, 제가 오늘 아, 이 부분의 얘기는 왜냐하면 어, 몇십 년이 지난 그 이후에 아, 제가 하는 일은 비슷하다고 봅니다. 지금 이십팔 년이 지난 어, 오늘 이 시간에도 어, 저희가 한국에 와서의 생각은 어, 역시 한국은 어, 뭐 원 어떤 material, 그러니까 원, 어, 원재료, 원자재를 가지지 않은 나라잖아요. 뭐, 뭐 석유가 있다든지, 뭐 광물이 많다든지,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. 한국은 정말 작은 땅에 어, 정말 그 제일 중요한 사람이, 예, 뭔가를 노력하고 만들어내고 또, 어, 원 raw material 없기 때문에 그것을 수입해서 또, 어, 새롭게 만들어내고 또 designing하고 그렇게 해서 해외로 다시 수출하는 그런 나라잖아요. 그래서, 어, 그렇게 하려면 더 이제 향상되고 improve된 어떤 그런 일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제가, 어, 미국에서 유통하고 있는 필라인이라는 회사를 봤을 때도 저희가 이제 패션, 또 뷰티 지향, 어, 뭐 헬스, 뭐 이런 쪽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이십팔 년 전에 그 코렉스가 아이티였다면 지금은, 어, 조금 더, 어, 소소할 수 있는 그런 직접적인 이제 유통 아이템으로 제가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고 있고요. 어, 뭐 몇 년 전에, 어, 뷰티 회사들 또, 어, 방문해서 미국 쪽으로 진출하는 문제 또 하다 보니 한국의 중 대기업은 삼성, 엘지 뭐 너무나 크고 좋은 회사들입니다. 감히 뭐 정말 글로벌적으로도 엄청난, 어, 회사들이죠. 근데, 어, 한 가지 느끼는 게 뭐냐면 중소기업들에 대한, 어, 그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중소기업. 그래서 중소기업들은 돌파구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중소기업들을 도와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중소기업 회사들을 돕고자 합니다. 물론 제 유통 비즈니스와의 또 연계적인 부분도 있겠죠. 어, 가만있어 봐, 누구시더라? 아, 오! 잠깐만요. 어.